오늘은 말씀의 가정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이제 오월 마지막 주를 맞이하면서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 라고 하는데, 우리 가정에 대한 말씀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디모데 후서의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우리 한번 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말씀의 가정은 어떠한 가정인가를 좀 알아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디모데에 관한 이야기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어려서부터라는 그 의미는 뭐냐면 이제 막 젖을 뗀 정도의 그 시기를 의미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이들이 무언가 좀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그때부터 바로 가르쳤던 게 뭐냐면 성경입니다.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 아이가 뭔가 아빠가 엄마가 무슨 이야기를 할 때 좀 알아듣잖아요. 그러면 바로 성경을 가르쳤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가 이제 딱 엄마의 젖을 떼는 그 시기, 그 시기 정도가 아이들이 좀 뭔가 얘기하면 알아듣는 그 시기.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렇게 디모데는 성경의 가르침을 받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시기가 아이들을 교육하는데 가장 좋은 시기고 가장 좋은 기회라고 이 유대인들은, 히브리인들은 믿었던 것이죠. 어떠한 교육을 받았습니까? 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누가 디모데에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는지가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부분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 부분 속에 우리 가정 안에 부모, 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교사와 장년들이 주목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외할머니 바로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가 서로 한 마음이 되어서 디모데에게 가르쳤다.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곳의 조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우리 장년들, 이 부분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믿고 거룩하고 막중한 사명을 주셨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녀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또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이 세대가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위해서 자녀들을, 아이들을 양육하라고 오늘 사명을 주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물론이요, 교회 안에서 교사에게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든 어른들이 우리 모든 자녀들을 말씀으로 키워야 하는 것입니다. 아, 지난번 어, 교회 바로 세우기라고 하는 그러한 아, 큰 어떤 행사를 아, 고신측 교회에서 했습니다. 포도원 교회에서. 그래서 저와 또 교역자들이, 뭐 지금 교역자가 아니라 전에 있던 교역자님들하고 같이 가서 아, 한 이틀 정도 강의하는 거를 쭉 들었습니다. 그때의 고신측의 당진 동일교회, 당진에 있는 동일교회라고 하는 이수훈 목사님이 담임하시는 그 교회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 교회가 하는 아, 큰 프로그램은 무엇이냐면 바로 아, 삼육오 주일학교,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매일 주일학교를 하는 겁니다. 그 시작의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전, 아, 아, 이제 목사님이 교회의 일을 이렇게 딱 보시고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여러분 이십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어, 지금처럼 이렇게 번호키가 흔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루는 퇴근하고 집에 가시는데 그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 이제 아이들이 하교를 하고 있는 거죠. 초등학생이 하교를 하는데 옛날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맞벌이 하시니까 열쇠를 목걸이처럼 이렇게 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목걸이처럼 이렇게 열쇠, 집에 열쇠를 이렇게 달고 다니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그 모습을 이 목사님이 본 거죠. 이 목사님이 보면서 참 마음이 짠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집에 가면 혼자 있을 텐데, 이 아이가 집에 가서 혼자 간식 먹고 또 학원을 가든지 아니면 티비를 보든지 숙제를 하든지 어쨌든 이 아이가 외롭게 혼자 무엇을 하, 혼자 하겠구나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마음이 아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 이제 가장 큰 이슈의 그 뉴스가 무엇이냐면, 아, 이제 한국의 학령 인구가 점점 줄어들 것이다. 이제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가 되면 확 그것이 줄어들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러한 이슈와 또 그러한 통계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어, 초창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야, 이거 그럼 교회도 위기겠구나. 아, 교회도 이거 정말로 어, 큰일이다. 그래서 아, 우리 성도들에게 좀 교회 아이들을 좀 많이 낳으라고 좀 장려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통해서 교회가 아이들도 키워주고 또 교회 안에서 아이들이 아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좀 맞벌이 부모들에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 성도들에게 그런 도움을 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아이들이 끝나고 학원에 못 가고 또 어 뭐 이렇게 그 방과 후 학교를 좀 못 가는 형편에 있는 친구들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교회에 이제 부모님들을 이야기해서 교회로 이렇게 오게 하십시오. 그래서 좀 교회 선생님들이나 시간 있는 권사님들 또 뭐 사모님 요 이렇게 해갖고 아이들에게 뭐 간식 주고 또 처음에는 그냥 주로 먹을 거 줬대요. 먹을 거 주고 간식 주고 같이 게임도 하고 또 숙제도 봐주고 또 아이들이 조금 뭐 이렇게 좀 더 공부하고 싶은데 좀, 좀 떨어지는 그러한 과목이 있으면 이렇게 한두 분씩 가서 좀 도와주고 또 버거우면 청년들한테 좀 도움도 구하고 이렇게 이제 십시일반 이렇게 아이들을 어 이렇게 돌보는 그러한 아, 삼육오 주일학교를 매일매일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규모가 됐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되니까 이제 아, 안 되겠다. 우리 교회가 미래가 정말로 좀 어, 이제 든든한 교회가 되려면 아이를 낳아야 된다. 그래서 교회에 맨날 설교하시면서 아이 좀 낳으십시오. 아이 좀 낳으십시오. 여러분, 이 담임 목사가 아이 낳으라고 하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아이는 목사가 낳는 게 아니고 이제 성도들이 낳아야 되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데 무조건 아이 낳으라는, 얼마나 열정적으로 아이 낳으라고 하는지 여러분 설교 끝나고 예배 끝나고 저 인사 나눌 때 아이 좀 낳으십시오. 아이 좀 낳으십시오. 예, 지나가는 권사님 칠십 대 권사님한테 아이 좀 낳으십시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 이러면서 계속 아이 낳으라고. 그래서 아이 낳으면 교회가 책임지겠습니다. 아이 낳으면 교회가 키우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규모가 점점점 켜졌대요. 아, 너무 나중에 켜지니까 이제 그 교회에 있던 그 젊은 어, 주변의 그 어, 성도들이 전도도 하고 우리 교회가 좀 아이를 이렇게 좀 담당합니다. 막 전도도 하죠. 그러니까 규모도 커지죠. 하루는 이거 안 되겠다. 교회가 커진, 그러니까 규모가 커지니까요. 교사들도 좀 더 모집을 하고 조금 더 이렇게 규모 있게 그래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먼저, 제일 먼저 오면 아이들에게 말씀부터 가르친다고 합니다. 말씀을 같이 가르치고 간식 먹고 그리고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 쪽이면 공부 쪽으로 아니면 놀고 싶으면 좀 노는 쪽으로 체육도 뭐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이렇게 개발하셔서 프로그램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아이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그냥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가 아이들을 담당해주면 더 아이들의 그 영적인 건강, 또 영적으로 아이들이 자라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시작하였던 그 시작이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주일학교가 교회에서 이루어진다면 우리 교회의 미래가, 우리 교회의 아이들이 정말로 믿음 안에서 자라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도 반응이 좋았죠. 아, 교회가 키워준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참 사실은 좀 미덥지 않았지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에게 더 좋은 학원, 더 좋은 선생님을 붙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형편이 어려운 그러한 성도들도 분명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오히려 그분들이 아이들을 맡기고 또 이렇게 평화, 아, 안정을 가지고 그러면서 회사도 다니시고 일도 보시니까 아, 교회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나 좋구나. 또 특별히 아이들이 삼백육십오 일 성경을 배우고 아이들이 집에 와서 물론 다른 공부도 하겠지만 또 교회에서 나눠준 성경 숙제를 가지고 또 자신들이 암송도 하고 또 엄마 아빠 오늘 교회에서 이런 숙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함께 말씀 보는 거, 기도하는 거, 찬양하는 거, 뭐 영상도 올리고 뭐 이렇게 이러한 여러 가지 숙제를 통해서 아이들이 건강해졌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건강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나 이게 입소문이 나고 얼마나 부흥이 됐냐면 이제 그 학교 앞에 교회 차량을 갖다 놓고 아이들이 끝나면 신청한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서 교회 차를 대절할 정도로, 그래서 교회 차가 학교 앞에 상주하고 있대요. 그래서 학교 애들이 학교를 끝나면 일 학년, 또 조금 지나면 이제 뭐 이, 삼 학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오, 육 학년. 그래서 이제 학교로 또 그래서 학, 그 교회 학교 안에서 다 같이 성경 말씀 배우고 또 다 같이 모여서 안녕하십니까 뭐 인사하고 예의범절도 가르치고 먼저 그렇게 말씀으로 가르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자신들이 하고 싶은 꿈, 진로 이런 것들도 선생님들과 대화하고 또 진로 상담도 받아가면서 그렇게 교회가 안전하게 안정하게 아이들을 키워나간다. 그래서 삼백육십오 주일학교 이거 받으면서 제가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교회가 이렇게 합심하고 교회가 성도가 또 이렇게 우리 자녀들을 키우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또 하나의 모습으로 교육적인 면에서 그렇게 담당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요, 자녀를 기본적으로 교회 성도들 자녀가요, 세 명, 네 명, 여섯 명 뭐 이렇게 된대요. 그걸 자랑하시더라고요. 어, 우리 교회도 세 명, 네 명 있는데 저도 자랑하고 <laughs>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제가 늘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나아갔더니 이제 우리 또 우주도 나오지요. 또 계속해서 이제 우리 또 신혼부부도 있지요. 또 그러면서 아이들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 다음 세대들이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점점점 어 이렇게 성장해 나아가서 우리 교회도 이렇게 삼백육십오 주일학교를 좀 여는 그 꿈을 좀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시작이 우리 지금 이 층 리모델링이 그러한 시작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그리고 우리 장년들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말씀으로 믿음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가르치고 또 성도들이 합심하여 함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영적인 균형을 이뤄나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일까 하는 것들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부모와 그리스도인 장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본질적으로 나아가야 하는 의미는 뭐냐면 바로 어린 자녀, 다음 세대에게 성경의 말씀을 먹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도 먹을 것을 주지만 영적으로도 먹을 것을 주어야 됩니다. 영적인 양식, 하늘의 양식, 말씀으로 그렇게 이 아이들의 영적인 부분을 채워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와 교회 성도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 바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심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마음이 어디서부터요? 가정에서부터 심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자녀와 여러분들의 손자와 손녀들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들의 말씀, 그 말씀의 양식을 먹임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래서 성경은 무엇인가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어려서부터 이 디모데가 성경을 알았는데 이 성경은 능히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는 그러한 말씀인데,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에 그 성경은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무엇으로 되었대요? 감동으로 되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영감을 얻어서 바로 이 말씀이 탄생하고 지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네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교훈을 합니다. 책망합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가르치는 것이죠. 바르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교육하는 데에 유익한 것이 바로 이 자녀들에게 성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의 목적은 또 무엇이라고 합니까? 십칠 절에 어떠한 사람으로요? 하나님의 사람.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것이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성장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말씀을 양육받고 가정 안에서 말씀으로 양육받을 때의 최종적인 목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겁니까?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얻는 것. 여러분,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하나님의 능력을 갖춘 그러한 인재가, 그러한 인물이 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의 목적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많은 가정이 깨어지고 있다라고 하죠. 또한 부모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자녀들도 우리 중고등부, 유초등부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녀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인 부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인 부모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카드를 나눠드린 것은 그냥 나눠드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영적인 부모가 되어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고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선한 일, 그 선한 말씀의 그 사람으로 주께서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여러분들의 책임입니다. 우리들의 책임입니다. 우리 교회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 교회 안에 우리 다음 세대의 이름을 부르며 그 아이들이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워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어떤 일들을 하든지 간에 지혜로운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하나님의 일들을, 그 선한 일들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영적인 부모와 영적인 조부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온 장년들이 생명을 키우는 일에 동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낳지를 못하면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영적인 부모가 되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이 사명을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룩한 성경을 먹이고 또 이들이 거룩한 자녀로 성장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영적인 부모와 영적인 조부모로, 그래서 이 아이들이 나중에 온전한 주님의 성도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우리 교회가, 우리 온 성도들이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그 기쁨의 말씀, 근본이신 그 말씀을 통하여 말씀의 가정을 세워나가고 강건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 꿈을 여러분 우리가 키워나가고 가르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육은요, 백년지 대계라 하였습니다. 갑자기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갑자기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뿌리시고 여러분들이 세우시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되고 장년이 되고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그 일을 감당하며 또 주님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정을 이루고 교회를 이뤄 나갈 때 바로 우리 교회의 미래가 되는 것이고 그 교회의 미래가 밝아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연동교회가 그러한 사명을 감당함으로 우리 자녀들을 위해, 다음 세대들을 위해, 우리 또한 손자 손녀들을 위해, 그들의 영적인 생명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